안녕하세요. 본 영상은 샐러드보울의 FMD 프로그램 소개 영상입니다. FMD란 Fasting Mimicking Diet의 약자로 우리말로 번역하면 단식 모방 식단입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 간헐적 단식 식단으로도 유명하죠. FMD 식단에 대한 보다 자세한 정보는 검색을 통하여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FMD 프로그램의 구성, 배송 및 보관 방법으로는 총 5일분의 식단이 제공되며 냉장 신선식품인 관계로 이틀분과 3일분 이렇게 두 차례에 나누어 배송을 해드립니다. 배송 중에 신선함을 유지시켜줄 아이스팩 대신 얼린 생수병이 함께 제공되며 제품의 특성상 택배 수령 즉시 냉장 보관하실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제품의 겉면엔 보시는 바와 같이 일자별로 표기가 되어 있어 섭취 순서를 확인하기 편리하고 또한 바로 섭취하는 제품과 전자레인지 이용 제품의 구분도 해당 부분의 표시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자레인지 이용 시 반찬은 뚜껑을 개봉하여 3분에서 4분, 곤약밥은 가장자리 표시된 부분까지 살짝 개봉하여 2분에서 3분 동안 데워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카카오톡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